안녕하십니까. 도를 아십니까? 오늘은 음양학 속의 주역 서른여덟 번째 화택규 마지막 아, 택규 시간이 됩니다. 예. 오늘은 동짓날입니다. 동짓날 길고 긴 밤 외로우신 분들은 이 영상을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시작합니다. 화택규. 예. 이 규자는 어긋날 규, 이별할 규자라고 했습니다. 어긋나고 이별하다. 불의 기운은 올라가고 이 태, 못의 물의 기운은 내려가는 겁니다. 불은 올라가고 물은 내려가고 갈대로 가는 겁니다. 자기의 길만 고집을 하는 거죠. 고집. 예. 내가 맞다. 그렇죠. 틀린 건 없습니다. 세상에 잘못된 거는 절대 없습니다. 여당은 여당 일을 하고 야당은 야당 일을 하는 겁니다. 정치권 얘기를 빗대서 죄송합니다만 남자 여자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자 여자, 아빠 엄마, 아들 딸, 각자의 역할이 있습니다. 각자 역할을 열심히 하면 바로 어긋날 수 있다라는 거죠. 즉 여기서 요구하는 핵심은 바로 배려가 되는 겁니다. 배려. 예. 배려를 해야 된다는 핵심 단어가 화택규에 숨어 있습니다. 배려를 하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냐? 배려하면은 바로 상생하게 됩니다. 상생. 배려를 하지 않게 되면 이 화택규는 어긋날 뿐 아니라 이별수가 들어있습니다. 불은 올라가고 물은 내려간다는 뜻이니까 말이죠. 자, 초구 들어갑니다. 초구는 회망. 회망은 세트입니다. 세트, 회망. 초구는 회망 세트로 들어갑니다. 회망. 회망. 친절한 공자는 반복되는 후회할 회자, 후회라고 써드립니다. 후회. 여러분 인생에서 후회해 본 적 있으신가요? 후회는 약일까요? 독일까요? 후회는 약도 되고 독도 됩니다. 어쨌거나 회, 후회한다. 망, 망할 망입니다. 후회가 망했다. 처음부터 후회가 망했습니다. 후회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즉 허물이 없다. 어, 허물이 없다는 음양 속의 주역의 단골입니다. 예. 단골 바로 허물이 없다. 회망과 같은 뜻입니다. 무구라고 하죠. 무구, 무구, 무구 있습니다. 잠시의 무구는 나옵니다. 자, 회망하니 상마하고 상마 많이 봤을 겁니다. 말마자는 중딩용 단어고 상자, 예, 상가집. 지금 코로나 전국에 이 상자가 붙은 건물들이 상당히 많을 겁니다. 뜻밖의 죽음. 예, 우리가 사람이 죽었을 때 쓰는 상자, 상할 상자. 그런데 여기에서는 상을 잃을 상자입니다. 잃을 상, 잃을 상으로 쓰였습니다. 상마, 말을 잃어버렸다 하고 물축이라. 물축 하여도 자복, 자복 이니. 야, 여기까지. 예. 자, 말을 잊어버렸는데 물, 말물이죠. 만물, 만물을 뜻하는 물과 축, 쪼출축입니다. 쪼출축, 쪼출축. 자, 말을 잃어버렸는데 쫓지 않아도 허물이 없다. 왜 그랬을까요? 이 말의 성향은, 성향, 말의 성질, 예. 말의 성질은 집을 나가면 돌아오는 회귀 본능이 강하다고 합니다. 강, 회귀 본능, 돌아올 성질이 강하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땡땡땡땡 새옹지마입니다. 새옹지마. 여러분, 인생사 새옹지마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근심하지 마시고 때가 되면 일어날 일만 일어납니다. 그럼 점쟁이들 다 굶어 죽으라고, 예, 점집도 가끔 가셔야 역술인도 무당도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새옹지마가 뭐냐? 새자가 요게 아, 변방새입니다. 변방새, 변방새 옹. 예, 요거는 늙은이 옹입니다. 늙은이 옹. 자, 갈지자, 유치원 단어에도 갈지라고 써드립니다. 친절한 공자는 말이죠. 말마자 반복되고 있습니다. 말마자. 예. 말을 잃어버렸는데 쫓아가지 않아도 허물이 없다. 후회가 안 한다. 그러죠. 이 새옹지마는 음, 우리가 옛날 역사책에 보면은 나오는데 뭐 삼십 대 이상이면 한 번씩 들어봤을 만한 스토리입니다. 변방에 노인네가 사는 거죠. 말을 키우는 마부 노인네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마부한테는 장성한 십칠 세 아들이 하나 있었습니다. 십칠 세 아들이 있었고 말을 키우고 있는데 한날은 이 말이 순말이었습니다. 순말. 네, 순말. 순말이 가출을 했습니다. 가출. 근데 가출을 했는데 어디로 갔냐? 어, 삼팔선을 넘어서 가출한 겁니다. 그러니까 주변에서 난리가 났죠. 아, 저 노인네가 말을 잊어버렸다. 애지중지하는 말을 잊어버려가지고 큰일 났다고 걱정을 했습니다. 걱정. 노인네 말을 잊어버려서 어떡합니까? 그러니까 이 노인네 하는 말, 왈, 허허, 허허, 이 말이 집을 나갔다고 해서 혹시 또 경사가 생길 줄 어찌 알겠어. 경사. 예, 그래서 사실 또 시간이 지나니까 이 말은 암말을 데리고 또다시 새끼 망아지까지 데리고 돌아온 겁니다. 뭐 개월수는 한 삼 개월이라고 칩시다. 예, 삼 개월. 원세는 없는 거지만, 그래서 항상 이 말에는 손가락을 보지 말고 손가락 끝에 달을 보셔야 됩니다. 삼 개월이 맞습니다. 예. 학자들은 육 개월이라고 싸우고 있습니다. 지금 공자는 삼 개월이라고 말했습니다. 어쨌거나 주변에서 어, 그 말이 돌아와가지고 가출했던 말이 부인말을 데리고 온 거죠. 부인. 부인에다가 새끼, 망아지까지 데려와가지고 네 마리의 말이 됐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여덟 마리라고 말을 하는데 학자들은 요런 걸로 싸움질합니다. 뭐 여덟 마리든 네 마리든 상관없습니다. 주변에서 경사가 났다고 노인네한테 칭찬을 하는데 이 노인네는 혹시 또 재앙이 될지 어찌 알겠느냐라고 했습니다. 아니, 경사가 났는데 재앙이 될지 어찌 알겠느냐 했는데, 예, 그때 당시에 이 아들이, 장성한 아들이 말, 암말을 타고 놀다가 낙마를 했죠. 낙마. 낙마. 말에서 떨어진 겁니다. 그래서 다리를 부러진 거죠. 다리가 부러졌는데 또 주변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웃들이 참 친절도 하지요. 요즘은 아파트에서 아래층 위층에 누가 사는지도 모르는데 그 촌동네 옛날 이천 년 전에 역사책에는 그렇게 나와 있다는 얘기죠. 옆집에 누가 사는지도 모르고 사는데 마을 사람들이 또 와가지고 이 노인네한테 그러죠. 아이고 노인네 경사 났습니다 하니까 재앙이 생길지 모른다고 했지요. 또다시 예, 이때 아들이 말에 떨어져 가지고 다리가 부러져서 병신이 된 거죠. 병신, 다리 병신. 예, 다리 병신 되었죠. 그러니까 마을 사람들이 또 걱정을 합니다. 아이고 말 때문에 아들이 다쳐서 걱정을 하고 있으니까 이 또 세옹, 옹, 예, 늙은이 하는 말은 어, 이게 또 경사가 될지 어찌 알겠소. 뭐 거의 뭐 이 도사, 뭐 신선의 경지에 있죠. 신선 경지에 있는 거. 이 정도면은 뭐 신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신선이 아니고요. 이런 말을 또. 그래서 어쨌거나 다리가 부러져서 걱정 중에 있는데 전쟁이 난 겁니다. 전쟁. 전쟁이 나니까 동네에 장성한 남자들은 모두 끌려갈 때 바로 이 마부의 아들은 면제를 받은 거죠. 면제. 면제 특혜를 받은 거죠. 다리 병신을 전쟁터에 데려갈 수 없었으니까 말이죠. 그래서 그때 당시 그 전장에서는 이 마을 사람들 만 명이 죽었다고 합니다. 만 명. 예, 만 명이 죽었다고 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천 명이 죽었다고 하는 학자들도 있고, 천 명과 만 명에는 중요한 게 아닌데 이런 걸로 학자들은 싸움질을 한다는 얘기죠. 어쨌거나 천 명이든 만 명이든 죽었을 때 이 아들은 멀쩡히 병신으로 다리 붙인 걸로 액땜을 한 겁니다. 액땜. 우리 인생사는 새옹지마다고 했습니다. 이 새옹지마는 원나라 승려였던 회회기, 예, 회회기라는 승려에 의해 가지고 시로 지어지면서 지금까지 전래되고 있는 새옹지마. 슬퍼도 슬퍼할 필요 없고 기뻐도 기뻐할 필요는 없는 게 인생사입니다. 힘내십시오 여러분. 코로나 전국 살아간 여러분들 힘내시라고 새옹지마를 말씀드렸습니다. 어쨌거나 말이를 잊어버려도 근심하지 않는다 하니 견악인, 야, 또 무서운 말 나왔습니다. 견악인, 참 무서운 말이죠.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악할악자 사람인입니다. 악인을 만나면 안 되는데 볼견이 나왔습니다.
우리는 인생사에서 보고 싶은 것만 보이는 게 아니라 보기 싫은 것도 보여주는 것이 인생사입니다. 인생은 그냥 흘러가는 대로 집착하지 마라. 집착하지 마라. 세상 어디에도 좋은 것도 좋아할 필요가 없고 나쁜 것도 욕할 필요는 전혀 없는 것이 인생사입니다. 새옹지마를 기억하십시오. 무구라 했습니다. 악인을 만나도 무구라. 그렇죠. 이미 득도한 경지죠. 초구 어린 십 대의 나이에 득도를 해버렸습니다. 어쨌거나 상활 땡땡땡. 원문을 보면 한문이 주장창하게 써있는데 여기는 꽉 차 보이지만 줄이고 줄였습니다. 줄이고 줄여도 무구 보이고 상활 땡땡땡은 뭐냐? 땡땡땡 어디냐? 견악인. 악인을 만나도 무구, 허물구, 없을무, 허물구 세트로 나갑니다. 해망과 맥락은 같지요. 자, 상활 말하기를 견악인, 악인을 만나더라도 이, 예, 이피구야라. 이피구야. 예, 피자만 신입이네, 피자. 예. 어조사이 피, 피할 피자입니다. 피할 피. 예, 피할 수가 없다. 예, 그렇죠. 우리가 좋은 사람만 만날 수 없고 나쁜 사람만 만나라는 법도 없습니다. 좋고 나쁜 것은 생각, 감정의 장난이니까 생각과 감정에 휘둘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조금 어려운 얘기입니다. 생각, 감정에 휘둘리지 않기는 말이죠. 도를 따십니까? 도를 닦고 보면 생각, 감정에 흔들리지 않는 비법을 알게 됩니다. 자, 구이 넘어갑니다. 구이는 자, 우, <clears throat> 우, 주, 우, 항. 네. 우, 어, 요 우자가 만날 우자입니다. 만날 우, 만날 우. 돕다란, 만난다는 뜻이죠. 만난다. 주인을 만났습니다. 우, 어조사 우인데 요 항이 뭐죠? 거리항입니다. 거리. 거리에서 주인을 만났다. 여기서 주인은 바로 나라를 다스리는 왕을 말하는 겁니다. 나라를 다스리는 왕을 만났다. 그러니까 거리에서 왕을 만나면 그 자리는 편안한 자리가 아닙니다. 왕을 거리에서 만났다는 자체는 그 자세가 상당히 불편한 자리입니다. 예의를 갖출 수 없는 자리죠. 옛날에는 왕을 만나게 되면은 큰 절을 올리는 겁니다. 요즘엔 대통령 욕을 하고 비난을 해도 참 좋은 세상입니다. 그 옛날 왕이 있던 시대에는 큰 절, 예, 큰 절을 해야 되는데 거리에서, 노상에서 큰 절을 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어쨌든 자리는 불편해서, 즉 예의를 갖출 수 없는 곳에서 처지에라도 무구라고 했습니다. 무구 세트입니다. 무구, 무구. 예. 허물이 없다. 허물구 없을무. 허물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예, 예의를 갖추지 않는다. 그러나 예의를 갖추지 않아도 도를 지켰다. 도. 자, 구이가 도라고 하는 것은 양효와 음효의 만남입니다. 남자와 여자의 만남이란 뜻이죠. 남자 여자 만나면 좋을 호자가 됩니다. 이유불문하고 말이죠. 자, 그래서 양과 음 만나서 허물이 없다란 뜻이 되는 겁니다. 구이는 말이죠. 자, 상활 땡땡땡땡. 그러죠. 어, 우주 우항은 미실도야라. 미실도야라 했습니다. 도야. 도, 도를 아십니까? 도딱자. 길도자입니다. 길에서 이를실, 이를실 아닐미. 여기서는 잃어버렸다 아니다. 부정과 부정이 만나서 긍정으로 해석됩니다. 긍정, 긍정. 잃었다 아니다. 잃지 않았다. 도를 잃지 않았다는 것은 남자 여자가 만났기 때문에 큰 탈은 없습니다. 이호는 바로 군자의 자리죠. 군자. 군자의 자리고 우효는 성인의 자리입니다. 성인과 군자가 음과 양으로 만났기 때문입니다. 자, 다음 마지막, 예, 오늘의 마지막 육삼, 예, 삼십삼 건방진, 건방진 삼십 대, 삼십 대를 생각하십시오. 삼십 대, 삼십부터 삼십구 세까지의 운세를 읽어내는 육삼은 건방진 자리입니다. 서른네 살 건방지지. 세상을 다 알지. 서른네 살이 뭘 안다고 인생을 씹으려나. 서른여덟이라고? 서른여덟, 삼십구 세까지는 다 아는 나이가 아니라 건방진 자리, 건방지지 마라. 왜 건방지지 마라 하냐면은 삼, 사십에 필요한 거는 겸손입니다. 그런데 삼십 대는 건방질 수밖에 없어요. 하나, 둘, 셋. 고생, 고생, 고생해서 다 안다. 학회의 꼭지점에 와 있습니다. 세상이 다 보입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보시는 오십 대가 있을 겁니다. 예, 맞아, 맞아. 오십 대는 박수를 칠 거고, 삼십 대, 서른네 살, 서른여덟 살 이 영상을 보시는 당신은 지금 미친놈 할 수 있습니다. 미친놈. 미친놈 할 수도 있고, 그러나 삼, 사십 대라면 겸손하십시오. 들어보십시오. 어떻게 나가나. 견, 볼견자입니다. 견, 여자입니다. 수레 여자. 예, 끌예자입니다. 수레를 끈 것을 보다란 뜻입니다. 자, 기, 우, 아주 복잡하게 생겼습니다. 요거, 예, 채자입니다. 채. 복잡한 이 채자는 막는다라는 뜻입니다. 막는다. 예, 조금 쉽게 설명드려요. 요 예자가, 아, 수레가 나 수레를 받는데 예자가 요게 끌예자입니다. 끌예. 그럼 이 효상으로 들어갔을 때 이 삼효가 육삼입니다. 육삼. 자, 육삼을 보면 음이죠. 음. 마이너스가 아, 예, 끌예, 땡긴다, 잡아 땡긴다. 누가? 옆에 있는 이효가 말이죠. 남자입니다. 여자인데 남자가 땡기는 거죠. 그러면 막는다라고 했습니다. 여자인데 남자가. 아, 이 한 여자의 두 남자가 지금 막 요즘 말로 양다리 효상입니다. 예, 양다리 효상인데 이 육삼의 짝은 바로 상구가 되죠. 상구. 육삼의 짝은 상구, 양. 그러니까 한 여자의 남자만 세 명입니다. 앞으로 가도 남자, 뒤로 가도 남자. 골치 아픈 상황입니다. 골치. 이때 여러분은 점을 칠 겁니다. 어떤 놈이 좋은 놈이냐고. 예, 지금 이거는 양다리가 아니라 원, 투, 쓰리. 예, 세 다리입니다. 세 다리. 여러분 세 다리 중이시라면은 유명한 철학가를 찾지 말고 가까운 역술원을 가든지 점집을 가시기를 바랍니다. 예. 다음 어쨌거나 자, 기인. 그 사람은 그인, 기인, 이 음, 천차, 천차의라. 예. 주역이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쉽게 설명드린다고 했죠. 예. 하늘 천자입니다. 직역하면 안 됩니다. 여기서는 중머리입니다. 중머리. 중머리. 형벌을 받았다. 자, 또 차. 또 한 번 형벌을 받는데 여기에 복잡한 요 글씨는 의라고 있습니다. 의. 의라고 있는데 코벨의 자입니다. 코벨의. 과거에 한번 나온 글자입니다. 코를 벤다는 뜻이 있는 글자입니다. 코를 베고 중머리라는 것은 머리를 깎였다. 머리를 깎였습니다. 머리 깎였다. 자, 요 머리도 깎이고 코까지 베는 형벌을 받은 거다. 형벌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왜? 건방을 떨은 겁니다. 건방. 건방을 떨어가지고 코도 베이고 머리도 깎였다. 코벨 의자를 보니까 생각나는 한일 관계가 있습니다. 한일의 역사 아십니까? 한일 관계 전쟁 중에 무슨 전쟁에서 코를, 우리 한국인의 코를 갖다가 왕창 베가지고, 왕창 누가? 일본놈 쪽발이들이 코를 왕창 베갔습니다. 일본 놈들은 찢어 발겨 죽여야 될 놈입니다. 라고 이 말을 쓰면은 이놈은 공자가 아닙니다. 이거는 입장 따라서, 입장 따라서 저는 이 말을 하는 순수 대한민국의 혈통의 남아입니다. 그렇다고 일본 편을 드는 건 절대 아닙니다. 바로 도라는 것은 중에 있다는 겁니다. 일본 입장에서는 한국이 죽일 놈일 겁니다. 지도를 보면 알겠지만 우리나라는 대륙의 끝자락 반도의 나라입니다. 일본이라는 나라는 섬나라입니다. 섬에서 대륙 진출을 하기 위해서는 이 나라를 꼭 모아야 됐습니다. 그래서 일본 입장에서는 한국이 나쁜 놈이었던 거죠. 나쁜 놈.
그러나 우리 입장에서는 일본 놈이 나쁜 놈이었던 겁니다. 그럼 누가 좋은 놈일까요? 좋은 놈. 좋다 나쁘다에 빠지지 마시라기 바랍니다. 사이즈를 좀 키워서 우주는 하나, 작게는 일본, 한국도 하나, 중국, 미국도 하나, 모든 게 하나에서 시작된 겁니다. 그래서 음양학 속의 주역은 쉽게 설명드립니다. 그러나 지금 이 난세가 코로나 정국이 화택규 효상하고 똑같습니다. 네. 자, 다음 무. 네. 없을무 처음 초. 처음엔 없다. 그렇죠. 지금 뭐 어? 수레를 끄는데 앞에서 땡기고 뒤에서 땡기고 하는 효상을 음양학으로 설명드렸습니다. 여자 남자로 말이죠. 근데 그 사람이 유종이라 했습니다. 유종. 마칠종자입니다. 마칠종. 시, 처음은 없다. 시작은 없고 종, 마침은 있다. 즉 시작은 없고 있다, 마침은 있다는 것은 결과는 길하다라는 뜻입니다. 마침내 길하다. 고생고생해서 삼십 대가 고생고생해서 마침내 길하다라고 한 것은 땡땡땡이 나옵니다. 여기에 땡땡땡은 견녀, 어, 견녀예, 예, 끌예, 이 뒤에서 땡겨갖고 앞으로 못 나가는, 예, 상구를 쫓아서 못 가는 상태가 얘기하는 겁니다. 뒤에서 땡겼는데 위부당야라 했습니다. 위부당야 세트입니다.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서 있는 사람은 자리 위자입니다. 자리 위. 자리가 아니다. 당, 마땅하다. 네, 마땅하지 않다가 되는 거죠. 마땅하지 않다. 자리가 마땅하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자, 요 자리에서는 갈등이 상당히 많습니다. 다음에도 남자, 뒤에도 남자, 내 신랑은 어디에, 상류까지 가려면 멀었습니다. 삼십 대는 인생을 분별할 나이가 아닙니다. 삼십 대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보셨다면 겸손 하나만 새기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역정치나 혹은 경제, 세계 경제에 관심 있는 분들은 어, 이 새옹지마, 새옹지마를 기억하시고, 새옹지마와 같은 말, 전, 새옹지마와 같은 뜻, 전, 화, 위, 복. 위기는 이코르 기회다. 예, 개소리 같으죠? 예, 개소리 맞습니다. 큰 위기가 왔습니다. 지금 삼 차 대전이 터졌습니다. 삼 차 대전. 큰 위기 속에는 반드시 큰, 큰 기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큰 위기는 이공이일 년 여름입니다.
다음 편에 위기에 대해 큰 기회를 잡는 것을 하늘이 알려주면은 이 강의를 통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약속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은 긴긴 밤, 밤이 길어서 동짓날, 어, 역술인을 위한 꿀팁 하나 더. 꿀팁. 자, 역술인이 많으니까 꿀팁. 자, 꿀팁. 우리는 운세를 봅니다. 운세. 운세가 어때요? 좋아요, 나빠요 하는데 좋다 나쁘다고 없다고 해놓고 운세를 논하는 이 사람은 거짓말쟁이입니다. 어쨌거나 이월 사일과 오일입니다. 음력으로 말이죠. 이때 바로 경자가 신축으로 가는 게 학설입니다. 신축년이 되죠. 흰소의 해가 되죠. 그러나 실제는 바로 오늘입니다. 오늘. 오늘 동지는 음과 양이 가장 극에 달해서 극, 극에 달해서 변화가 오는 날이 오늘입니다. 여러분, 오늘 일진이 좋았던 사람은 일 년이 태평할 것이고, 오늘 일진이 횡설수설했던 사람은 좀, 어, 이천이십일 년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만약 오늘 일찍이 개떡 같았다. 야, 오늘 진짜 동짓날 개떡같이 인생에서 이래 이천이십 년 중에 최악이었다. 그러신 분들은 입산을 하셔도 좋고 수술 괜찮습니다. 성형을 하십시오. 성형할 수 없으면 점이라도 빼십시오. 점 빼기 싫으면 헌혈이라도 하시면 반드시 액땜이 됩니다. 오늘 큰 꿀팁을 드립니다. 동짓날을 맞이해요. 여러분, 빠이빠이. 안녕.